진짜 저건 주인이 한 거다.
주인이네.
그렇습니다. 범인은 호텔 주인 허먼 머젯입니다.
허먼 머젯.
이 호텔은 가스 호텔이었던 거죠.
아,
캐슬 호텔이 아니고 가스 호텔이었던 거죠.
가스.
허먼 머젯이 엽기 살인마인 이유는 이 호텔의 구조를 보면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네.
와, 이게 평면도인데요. 이 보면은 백 개가 넘는 객실이 모두 이렇게 미로처럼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제가 얘기했던 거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각 방마다 허먼 머젯이 들여다볼 수 있게 비밀 구멍 같은 게 보이죠, 저기 다 뚫려 있고 가스 파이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허먼 머젯이 조절 장치로 자매의 방에 독가스를 흘려보냅니다. 그리고 자매가 사망하자마자 방마다 있는 쓰레기 투입구를 통해서 시신을 떨어뜨려서 곧장 지하실로 보냅니다.
체계적이다.
예.
자, 시신을 쓰레기 버리는 입구를 통해서 넣었다고 했죠. 그러면 방이 또 깨끗해지겠죠.
네.
네.
그럼 또다시 손님을 받는 겁니다. 또 그 방에. 예. 그리고 비밀 구멍으로 또 보면서 그들이 잠들 때까지 기다립니다.
야, 이거 왜, 왜 그러는 거야?
그리고는 그곳으로 가스 밸브를 열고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살인 행위.
왜 그러는 거냐? 어?
아니 잠깐만, 뭐 이렇게 무슨 금품을 가져간다거나 성적으로 뭘 어떻게 한다던가 그런 게 없이 그냥 그렇게 훔쳐보다가 독살로 죽이는 거예요?
잠시 후에 그 말씀드릴게요.
밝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살해당한 시신들, 그 시신들이 켜켜이 지하에 쌓여갑니다.
네.
켜켜이란 말 너무 징그럽다. 이거 누가 쓴 거야, 켜켜이.
아니 근데 진짜 모든 손님을 죽일 수가 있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경찰이 추정하는 피해자는 이백 명 이상이었는데요. 대박인 건 이 호텔에 묵은 숙박객 중에서 살아나온 사람이 한 명도 없었으니 헨리 하워드 홈즈라는 가명으로 더 알려진 그는 미국 최초의 연쇄살인마였습니다.
이 사람이 살아나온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최악이죠. 사실 캐슬 호텔은 홈즈가 처음부터
이러려고 지었구나!
정답!
와.
살인을 저지르려고 지은 호텔이었어요.
진짜 미...
직접 설계를 한 후에 도면을 여러 장으로 일단 나눕니다. 그리고 건축 업체를 여섯 군데를 배정해요.
와, 진짜.
왜냐? 한 업체에서 시공을 하면 이런 이상한 장치들이 들어가는 게 음. 의심을 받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섯 군데로 나누게 됩니다.
야.
그래서 의심을 피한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하잖아요, 아까. 우리 기리 씨도 그렇고 다들.
왜 죽이는 거예요, 이렇게?
왜?
목적이 뭐냐고요?
그렇죠.
왜 이렇게까지 많은 사람을 죽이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호텔까지 지어가면서 이렇게 정성껏.
아니면 의사라고 했잖아요.
왜
외과 의사.
그렇죠.
우와. 질식가스로 어. 죽인 다음에 그걸로 실험을 하기 위해서 자기가.
거의 다 왔어요.
장기?
진짜 똑똑하다.
거의 다 왔어요.
진짜
거의 다 왔어요.
인신매매? 약품 실험?
어? 합쳐, 합쳐, 합쳐.
우와.
실험용 시신.
그렇죠. 당시 의과대학은 돈을 주고 해부용 시신을 샀거든요.
음.
그러니까 홈즈는 살해한 시신을 시카고 의대에 팔아서 큰 돈을 챙기게 되는 거죠.
웬일이야?
맞습니다.
네.
야.